곱창을 먹을 때 소주가 아닌 와인이랑 매칭이 어떤 게 잘 어울릴까요? 했을 때 찌개 드실 때 이거 와인이랑 뭐가 잘 어울릴까? 지금 이 순간에 어떤 와인이 좋을까요? 와인을 그냥 편하게 소개해주는 그런 20년 경력의 와인 전도사 서주완입니다. 와인에 관련된 와인의 무궁무진한 세계를 중요한 정보부터 많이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와인 관련된 질문을 받을 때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왜 이렇게 와인은 비싸요? 라는 질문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소주 저희가 뭐 포장마차에서 마시더라도 뭐 한 4,000원, 음식점에서 뭐 맥주 한 5,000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상대적으로 이 와인이라는 술이 좀 비싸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하지만 한 해 동안 포도 농사를 지어서 그 포도를 정성껏 수확을 해서 그걸 또 압착을 해갖고 정말 짧게는 보졸레 누보처럼 몇 주 동안, 그리고 길게는 거의 10년 동안 숙성을 한 다음에 출시를 하는 그런 와인들도 있습니다. 와이너리를 다니시는 분들에게 꼭 추천을 해드리는 지역이 독일의 모젤 지방이에요. 독일은 아무래도 좀 서늘한, 대부분의 국가들이 좀 서늘하기 때문에 일조량을 최대한 확보하기 위해서 아주 경사가 심한 모젤의 평균 경사도가 가파른 데는 약 60도입니다. 60도면 정말 절벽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이렇게 일하시다가 정말 떨어지시면 돌아가시는 분도 계시겠어요? 그런데 지금도 가끔 있어요 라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어떻게 보면 정말 목숨 걸고 정말 와인을 만드시는 분들도 있다는 건데, 그렇게 실제로 이렇게 와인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보면 좀 더 이렇게 뭔가 이렇게 좀 경외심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리 뭐 저렴한 와인 한 병이라도 조금 더 그죠, 가치를 좀 더 느끼게 되는 것 같고요. 와인에 이제 관심을 갖다 보면 왜 이렇게 와인이 비싸지 하면서 그럼 제일 비싼 건 뭐야? 라고 이제 관심을 갖게 되는데요. 정말 최고가 와인들은 마치 이렇게 예술 작품처럼 이제 거래가 돼서요. 워낙 한정되게 생산이 되는데, 프랑스 부르고뉴 지방은 정말 수백 병에서 뭐 많아도 한 수천 병을 생산하는 와이너리들이 이렇게 대부분이기 때문에 예술 작품 같아요. 그래서 한 생산자가, 그래서 프랑스 부르고뉴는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와이너리 이름보다는 domaine, 그 domaine에 따라서 와인의 가격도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납니다. 대표적으로 르루아라는 부르고뉴에서 가장 유명한 이제 여자 생산자분이 계시는데, 이제는 그만 은퇴를 하고 여생을 이제 정리하시려는 이제 그런 이제 뉴스들이 이제 자꾸 이제 접해지다 보니까 이미 가격이 마치 돌아가신 때처럼 가격이 많이 급등을 해서 앙리자이에나 이런 domaine 같은 경우는 실제로 병당 3천만 원이 넘는 가격에 거래가 되기도 합니다. 현재 생산되고 있는 와인 중에 프랑스 부르고뉴 와인에서 이제 그 가장 이제 비싼 와인이 생산이 되고 있는데요. 도메인 라 로마네 콩테에서 생산하는 그 로마네 콩티라는 와인이 지금 현재 생산되고 있는 와인 중에서는 이제 가장 비싼 가격이고요. 평균 가격이 한 2,200만 원 네, 이것도 이제 그 로마네 콩티, 네, 1957년 빈티지인데요. 와인 애호가분들은 죽기 전에 한 번쯤 마셔볼 수 있을까라고 정말 동경하는 그런 와인인데, 제가 로마네 콩티를 처음 마셨을 때 로마네 콩티 가격은 한 300만 원 정도였습니다. 한 14년, 네, 13년 정도 됐던 것 같은데요. 그때 당시 한 달 월급보다도 훨씬 비싼, 네, 그 로마네 콩티 한 병을 제가 이제 동호회 분들에게는 5만 원에, 단돈 5만 원에 제가 로마네 콩티를 경험을 시켜드리겠다. 한 10ml씩 정확하게 스포이드로 이렇게 10ml씩 이렇게 뽑아갖고 나누다 보면 최대 뭐 거의 70분까지 네, 맛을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전문인들이 tasting할 때 최소한의 양이 한 10ml에서 15ml만 있어도 그 와인에 대한 캐릭터는 충분히 파악할 수 있는 정도의 양이 되거든요. 이 와인을 오픈하던 순간과 그 오픈을 했을 때 그 순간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 이 로마네 콩티라는 전 세계에서 가장 귀하다는 와인을 진짜 이렇게 귀한 사람들이랑 같이 이렇게 나눴을 때 뭔가 그 나눔의 시너지가 굉장히 커요. 누구에게나 이렇게 꼭 값비싼 와인이 아니더라도 정말 이렇게 인생에서 이렇게 소중한 기억으로 남는 이렇게 와인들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기회비용은 많이 들 겁니다. 앞으로 와인을 즐기시다 보면 와인이란 술이 비싼 건 사실이에요. 저는 가급적이면 저렴한 와인들을 최대한 다양하게 많이 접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단순히 비싸다는 인식 때문에 와인을 가깝게 하지 못하는 거는 좀 너무 아쉬운 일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좀 와인을 친숙해지는 부담 없는 가격대에서 와인을 즐기는데 그 와인이 결코 품질이 크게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 네, 어떻게 보면 정말 2만 원짜리가 10만 원처럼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와인들이 시장에도 많이 있으니까요. 사랑하는 가족들과 아니면 친한 친구들과 뭐 10,000원짜리 와인이라도 이렇게 같이 나누면 결국에는 뭐 맥주 한 병씩 마시는 것보다도 또 더 저렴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부담 없는 가격대의 와인들을 가장 그래도 가치가 가성비가 높게 느껴지는 와인들도 앞으로 쭉 이렇게 소개 많이 해드릴 테니까요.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와인 이야기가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 꼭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궁금하신 와인과 관련된 어떤 내용이라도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설명 잘 해드릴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